안녕하세요. 바로 그린그린입니다. 장시간 피어둔 저의 꽃밭. 와, 저의 그라스가 하늘을 찌르네요. 무늬그라스 이쁘거든요. 그래도 풀 속에서 구절초는, 개미취는 예쁘게 피어 있어요. 구절초가 그래도 조금 여기저기 피어주니까 괜찮네요. 풀 속에 집딸기 여기가 살아있고. 와, 이쁘다요, 이쁘다요. 저희 집도 이런 이쁘게 숨어서 이렇게 피어주고 있네요. 많이도 피었네. 청하쑥부쟁이라고 그러나요? 이쁘게 피어있지요. 그래도 얘네들이 나를 눈호강 시켜주네. 봉숭아는 막 빠지고요. 누엘리아도 막 빠지고, 금화규는 씨가 많이 맺혔네. 우리 집의 명품인 폭죽초가 이렇게 피었답니다. 저희 집의 맨드라미랍니다. 형형색색, 주황색, 분홍색, 빨강색, 노랑색 다 있어요. 저희는 주먹 맨드라미인데 씨앗 나눔을 하고 싶은데 씨앗이 별로 안, 씨앗이 없어요. 문제는 이게 씨앗이 별로 안 앉아요. 이런 일반 맨드라미하고는 틀려요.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있니? 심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있네요. 사실은 이걸 많이 심었는데 세상에 이거 두 포기 살았어요. 이게 잘 안 사나 안 나나 봐요. 땅감나무라고도 하고 꽃꽂이용 토마토라고도 하고. 란타나도 캐서 들어가야 되겠지요? 안으로. 아스타가 삽목한 거는 예쁜데 제자리에서 난 거는 요렇게 안 예쁘게 피었네요.
아유, 천일홍이 그냥 꽃밭을 환하게 해주네. 남천은 열매를 예쁘게 맺어주네요. 남천. 저희 집에 으름이 다 익었는데 안 따니까는 요렇게 생겼네요. 으름이. 여기저기 으름이 많이 열렸었는데 저희 집에 으름이랍니다. 이렇게 늦게 심어서 씨가 맺을지는 모르지만 현재는 예쁘게 피어줬네요. 예쁘게 피어줬는데 얘가 씨가 돼야 되는데 얘가 씨가 받을지를 모르겠네. 이 색상이 하나밖에 없는데 얘도 안 여물어서 씨앗은 못 받습니다. 이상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